아멘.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잘하지 못해서 낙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은데 왜 만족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신앙생활은 단순한 것인데 신앙생활을 어렵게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믿을 신자에다가 우러를 앙자, 의지할 앙자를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가면 바로 신앙생활을 잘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지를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피의 언약식을 가집니다. 피의 언약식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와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는 사십 일 동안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는 이 가운데에 모세가 점점 내려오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을 통하면 모세가 더디 내려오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심과 걱정 속에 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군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인도한 모세는 죽었는지 행방불명되어 있는지 도망갔는지 도대체 알 수 없다. 그리고 우리를 출애굽시킨 살아계신 하나님 또한 도대체 말씀하지 아니하고 나타나지 않으니 어떻게 되었는가? 많은 사람들은 환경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두렵고 근심과 걱정 가운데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더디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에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육체의 질병 가운데 있습니다. 이 육체의 질병을 치료함을 받기 위해서 병원을 다니고 하나님 앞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데 이 질병이 더디 치료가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사업을 하고 또한 직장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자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 나의 모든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신앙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신앙 성장이 더디 이루어지고 믿음이 자라지지 아니하고 직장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고 사업의 문제가 되게 해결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가정의 자녀의 문제와 우리의 가정의 모든 문제가 더디 이루어질 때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환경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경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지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러한 환경일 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말씀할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장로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반드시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모세가 분명히 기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겠습니까? 기다리라고 했으면 기다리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기다리지 못하고 모세가 천천히 내려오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도대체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찾아가서 우리의 금고리, 귀고리를 줄 테니까 우리를 구원할 신을 만들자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금고리, 귀고리 모든 것들을 다 모아서 아론이 조각칼로 금신상을 만들죠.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며 구원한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라고 생각하면서 금신상에 절하며 찬송 부르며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기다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리석은 범죄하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을 살아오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멈추고, 하나님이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고, 하나님이 왼쪽으로 가려면 왼쪽으로 가야 되는 기다리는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한 주간의 속에서 삶을 살아가 오지, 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약 성경의 사울 왕이 바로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블레셋과의 그 전쟁을 앞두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올 때까지 칠 일을 기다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했을 그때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하루를 기다리고 삼 일을 기다리고 사 일을 기다리고 오 일을 기다리며 육 일을 기다리며 기도하면서 칠 일 동안 기다렸습니다. 칠 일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전쟁을 준비하는 가운데 속에 전쟁을 최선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힘껏 전쟁을 준비하면서 또 준비하며 계획하면서 전략을 짜고 기도하면서 이 전쟁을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칠 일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군대를 보자마자 사분오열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기 시작했고 도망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가고 사분오열되는 그것 환경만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군수군거리기 시작했죠. 우리는 이 전쟁 가운데서 질 거야. 사무엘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이 전쟁에 질 거야. 수군수군거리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 왕에게 귓가에 들려오기 시작했죠. 이 전쟁에 실패할 것이다. 사무엘 선지자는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두렵고 떨리는 가고 근심과 걱정 가운데 속에 두려움 가운데 속에 사울 왕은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번제를 급한 마음으로 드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번제를 다 드리고 난 이후에 그때서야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칠 일째 되는 날 아침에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근수근거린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들이 도망간다 할지라도, 사울 왕은 사무엘 선지자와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도망가는 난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나 한 사람만 이곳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믿고 순종하여 기다려봅시다. 이렇게 사울 왕이 얘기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번제를 다 드리고 나서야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여러분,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앙생활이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와 집사와 장로와 안수집사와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지키는 곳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기다리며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두 번째로 신앙생활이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그 이유는 내가 아브라함과 약속했기 때문이다. 내가 이삭과 약속했기 때문이다. 내가 야곱과 약속했기 때문에 내가 이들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하겠다. 나의 천군 천사를 보내서 지금 현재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고 내가 너희들을 그곳에 도착하여 정착하여 살게 하겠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약속을 지킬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약속을 어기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도 그 약속을 어깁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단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너희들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겠지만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땅을 얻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천국과 같은 파라다이스의 장소라고 할지라도, 금은보화가 가득하고 성공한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목적을 이루고 성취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시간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느냐, 함께 걷고 있느냐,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내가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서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니엘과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관직을 얻게 됩니다.
다니엘 세 친구는 지방 관직을 맡았던 사람들입니다. 이때 당시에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어 모든 백성들에게 공포했습니다. 금신상에게 절하라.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을 다 잡아서 풀무불에 던져 죽이겠다, 이렇게 공포한 상황이었죠. 근데 다니엘 세 친구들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바벨론의 백성들이 고소하여 다니엘 세 친구는 잡히게 되었죠. 느부갓네살 왕 앞에 그들은 서 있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금신상에게 절을 하게 된다라면 내가 너희들을 살려주겠다. 이 말을 듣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우리는 이 순간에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풀무불 가운데 속에서 우리 이 세 명을 구원할 것이고, 이 풀무불 가운데 속에 하나님이 이 우리를 구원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 풀무불 가운데 속에 구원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금신상에게 절함으로 말미암아 느부갓네살 왕에게 잘 보임으로 그 시대에 잘 먹고 잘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시대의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신앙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죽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그 동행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후에 평소보다 칠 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에 세 친구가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타지도 아니하고 그을리지도 아니하고 냄새도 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을 하죠. 우리가 던진 사람은 세 사람인데 어찌하여 저 네 사람이 있는가? 저 네 번째 사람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신들의 아들과 같다. 누가 알겠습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세 친구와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세 친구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 고난 속에서도 그 풀무불 가운데 속에서도 승리하고 죽지 아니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다니엘 세 친구들이 주님과 동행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동행을 선택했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동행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신앙은 동행입니다. 첫 번째로 동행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동행이란 함께 걷는 것입니다. 좋든 싫든지 간에 함께 걷는 것이 동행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하든 못하든 간에 뭐든지 함량 미달일지라도 하나님은 좋든지 싫든지 간에 저와 여러분과 늘 언제나 함께 걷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말입니다. 우리가 잘됐다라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기준으로 의롭다라는 것을 평가를 한다면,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면 단 한 사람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신앙의 동행이란 두 번째로 보폭을 맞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와 함께하는 사람, 나와 함께하는 분과 보폭을 맞춰야 된다는 것이죠. 멈출 때 멈추고 나아갈 때 함께 나가는 것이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걷는데 이 사람이 걸음이 늦는다 하여서 좀 귀찮고 번거로워서 자기 혼자 달려간다면 그것이 어떻게 동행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보폭을 맞춥니다. 걸음의 속도를 맞춘다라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초자연적 능력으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시대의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잘 몰랐다라는 것이죠. 이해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보폭을 맞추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을 바로 성육신 사건이라고 말을 하죠. 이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칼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칼빈은 페다고기아 데이, 하나님의 눈높이 교육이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보폭을 맞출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몸을 낮춰서, 몸을 숙여서 우리에게 눈높이를 맞춰서 그 어리고 나약한 나를 위하여 함께 걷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내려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폭을 맞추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보폭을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옆 사람을 봐야 되죠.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걷고 있는지, 어떠한 속도를 걷는지, 어떠한 얘기를 해야 되는지 보폭을 맞춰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말씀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기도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그분을 바라봐야만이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보폭을 맞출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동행이란 위로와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 되십니다. 성령님을 향하여 보혜사 성령님이라 하죠. 보혜사라는 것은 위로자, 상담자라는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 때 성령님을 의지하여 말씀하면 그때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아무개야, 내가 안다, 내가 안다, 힘을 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앞으로 가야 됩니까? 멈춰야 됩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까? 왼쪽으로 가야 됩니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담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갈 바를 가르쳐 주시는 우리의 위로자요 기쁨이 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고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데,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동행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이 주님과 함께 걷게 합니다. 믿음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합니다. 믿음이 주님과 함께 보폭을 맞추게 합니다. 믿음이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주님 앞에 주님을 통해서 위로함을 받고 이 믿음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결단합시다. 신앙이라는 것은 믿을 신자와 우러를 앙자와 의지할 앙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러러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 번째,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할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순종할 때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의 위로자 되시며 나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그 보폭을 맞추면서, 믿음의 보폭을 맞추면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는 가운데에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을 때까지, 주님이 말씀할 때까지 함께 걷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 잘하는 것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